자, 한번 제일 높은 데 가가지고 그 익룡인가 나발인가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와, 여기 진짜 경치 좋다. 와, 잘 만들었네 여기. 여기 나중에 한번 와봐야겠다. 밑에도 지금 얼음동굴이에요. 심지어 밑에도 얼음동굴이고, 다음인가 다다음번에 여기 한번 제대로 탐험을 해봐야겠다. 찾았습니다. 이거 아닙니까 지금? 야, 얘 개커. 얘 프테라 형이다. 케찰코아틀루스. 이거 아니고 안장을 따로 만들어야 돼요. 얘 너무 높아. 이거 내가 여기서 내리면 떨어져 죽을 텐데 그냥. 그리핀으로 때려서 성으로 유인을 하라고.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로 와봐. 일로 와, 이 자식아. 도망가는데 얘? 더 멀어지는데 지금? 야, 왜 이렇게 겁이 많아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 임마. 아, 도망간다 얘. 얘 무조건 도망간다 지금. 블록을 쌓으라고요? 얘 보니까 반경이 엄청 커. 지금 여기 맵을 한 바퀴 돌고 있어요 계속. 아, 어떻게 하면 잡을 수가 있지 진짜? 집에 가서 라이플이랑, 라이플이 있으니까 다트랑 그 조준경 달고 한번 맞춰볼게요. 밑에서. 위에서는 못 맞춰. 이거다. 기본 조준경 붙이겠습니다. 됐다. 됐나? 된 거야? 안 된 거야? 어, 붙었다. 됐어요. 그 다음에 한번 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조준을? 아, 이거구나. 어, 배그 사 배율처럼 됩니다. 조준이. 근데 이거 조준은 일 인칭으로 안 돼. 이 상태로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냥 이 상태로. 오른쪽 키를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조준이 돼. 어, 괜찮네. 주민 좋네 이거. 어, 괜찮은데 이거? 자, 가보자. 됐다. 가자. 다트 열두 발이면 자겠죠? 여기다. 이건 뭐 줌도 필요 없다. 와, 이건 뭐 잡으라고 기회를 줬네 나한테. 그죠? 이건 뭐 잡으라는 거네 나한테. 자, 가볼게요. 빠사. 안 맞았어. 안 맞았어. 어, 맞았다. 한 대 맞았다. 한 대 맞았다. 피가 났어. 한 대 맞았다. 가자. 됐어. 한 대 맞았고. 일로 와서 한 대 더 맞출게요. 장전. 아, 너무 멀어졌어 또. 괜찮아. 잠깐만. 지금. 오케이, 두 대. 다트 두 대. 또 졸로 가네. 자, 반대로 가서 여기서도 한번 또 맞춰보겠습니다.
빠사. 오케이. 어, 잔다. 아니야? 야, 왜 이렇게 버텨? 왜 이렇게 버텨? 어디 갔어? 빠사. 맞았어? 안 맞았다. 이거 안 맞았다. 아, 나 다트 얼마 없는데 이제? 아니, 아까 전에 누가 두세 방 맞으면 잔다 그러지 않았나? 머리를 맞추라고요? 머리 아까 한 대 맞았어 지금. 머리를 한번 노려볼게. 머리. 이게 근데 낙차가 있어가지고 맞추기 힘들어요. 이게 중간에 떨어져. 탄알이. 빠사. 오케이. 목 맞았다. 네 대 맞았고. 또, 또 바로 또. 어, 이거 꼬리 맞았어 이번에. 지금 다섯 대 맞았어요. 다시 일로 온다. 아니, 나 이거 아까 분명히 두세 대라 그래가지고. 얘는 또 뭐야 인마. 가이 자식아. 야, 얘 뭐야. 야, 너랑 놀 때 아니야 임마. 일로 가. 딴 데 가. 야, 어디 가니? 야, 넌 또 어디 가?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다이올프 너무 많다 여기. 머리? 머리? 오케이. 잔다, 잔다. 야, 하필이면? 아, 야, 야, 이거 뭐야? 야, 저거 뭐야? 공중에 떠 있는 거야? 뭐야 저거? 버그야 뭐야? 어, 뭐야 이거? 아, 여기. 어, 다행이야, 다행이야. 어, 오케이. 야, 잠깐 위험한데 여기? 괜찮은 거 맞냐 저기 내려도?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? 잠깐만, 여기 뭐 있어? 여기 뭐 있어 또 심지어 근처에. 자, 자, 좀만 내려가자 우리. 그래, 좀만 내려가고. 자, 착지를 잘해야 돼. 착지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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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핀 왜 이래? 야, 왜 이래? 야, 왜 이래 얘. 자, 착지 잘하자. 야, 여기 너무 가파로. 땅이 왜 이래? 땅이 왜 이래 여기? 너무 가파로. 됐다. 조심히. 어우, 어, 됐어, 됐어. 어, 야, 얘. 아, 개 무서워 여기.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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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깐만. 어, 나 진짜 무서워. 어, 어, 어. 됐어. 됐어요. 어, 너무 무서워 지금. 자, 고기를 다 주겠습니다. 됐나? 아, 조련 중 뜨고 있고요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나 너무 무서워가지고 잠깐만요. 자, 어, 그리핀을 좀 타고 있자. 안 되겠다. 어우. 아니, 이거 진짜 가파로. 이거 잘못 점프하면 죽어요. 잘못, 잘못 내디디면 저기까지 떨어져. 개 가파로. 아, 잠깐만. 허벅지살을 좀 찾아볼게요. 허벅지살. 허벅지살이 빠르죠. 이거 뭐냐? 수컷 아이스베어. 얘 잡아볼까요? 아이스베어 정도면 허벅지살 줄 것 같은데 이거. 어어어어. 야, 고릴라 여봐라. 고릴라. 아, 이거 설인이구나 얘가. 고릴라는 캐치가 안 되고, 이 캐치가 되면 내가 어떻게 좀 될 텐데 이게 캐치가 안 되네.
근데 얘네들 전투력을 몰라가지고 함부로 개겼다가 죽을 것 같아서 그래. 어, 여기 또 있네. 어, 뭐야, 개 많은데 이거? 왜 하나 더 있어? 얘 너는 레벨 몇이냐? 얘 십삼? 얘도 잡을까요? 얘 많네. 케찰코아틀루스 되게 많네. 일단 아이스 베어를 좀 잡겠습니다. 아이스 베어. 자, 일로 와봐. 너 피 흘리고 있구나. 치료해줄게. 가자. 의자, 의사 만나러 가자. 의사 만나러 가자. 자, 잡았고요. 자, 내려가고. 아, 여기서 착륙하면 망하고. 좀 내려가서 하자. 허벅지 고기로 바꿔볼게요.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내가 그리핀 오른쪽으로 낙하를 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. 이 반대로 하면 내가 그대로 떨어져 죽어요. 조심해야 돼 이거. 오른쪽으로 내가 낙하를 하기 때문에 입구까지 봐야 돼. 됐다. 야, 좀 만들자. 넓게 만들자. 안 되겠다. 무서워서 안 되겠다 여기. 좀 넓게 만들게요 길을. 됐나? 어, 됐어요. 자, 이를 눌러서 이가 안 눌려 왜? 어, 조심해. <laughs> 잠깐만, 무서워 여기. 이것도 부수자. 됐어. 자, 그 다음에 내려가서, 아, 이게 왜 이가 안 눌러져? 너무 멀어서 그러나? 이를 누르러가 안 떠. 좀만, 좀만 가까이. 어, <laughs> 잠깐만. 됐나? 이게 안 떠요. 얘 위로 한번 점프해보자. 할 수 있어. 점프! 어, 잠깐만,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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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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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떨어졌어? 안 떨어졌어? 됐어, 됐어. 일단 늦자. 잠깐만, <laughs> 이거 어떡하냐, 이제? 어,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어, 이거 내가 딱 위로 올라갈 줄 알았더니 미끄러지네. 야, 망했다, 이거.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. 야, 가만히 있어봐, 너. 야, 너 꼬리 움직이면 나 죽는다, 지금. 됐어. 어, 됐다. 이렇게 대개는 이렇게 넓적하면 올라가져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쭉 미끄러지네, 그냥. 아, 그냥 기다릴까요? 괜히 싸돌아다니다가 죽으면 또 멘트 터질 것 같은데, 이거. 좀 기다려볼까? 얼마나 남았지, 이거? 어, 됐다. 한 번이면 끝나겠다. 한 번 더. 한 번 더? 한 번 아니면 두 번이면 충분한 것 같은데, 이거? 안장이 어딨더라? 아, 이거. 이거 플랫폼 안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, 근데 재료가 왜 이래, 이거? 철이 백 개, 가죽 백 개, 모피 백 개. 엄청 많이 필요해요. 탑승이 가능하며 플랫폼의 이동기지 건설이 가능하다. 골렘은 못 잡았습니다. 못 잡은 게 아니라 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나중에 잡으려고 그래요. 어, 큰 냥이, 큰 냥이로 하자. 큰 냥이. 큰 냥이다 너.
야, 가자. 얘는 지금 안장이 없으니까 그리핀을 타고 호의를 하겠습니다. 야, 뭐 이렇게 울리냐 뭐가? 와, 진짜 크다. 와, 이 머리 봐봐. 대두야, 대두. 그리핀 몸, 몸뚱만 해요, 머리가. 가자. <laughs> 레벨 엄청 커. 아니, 레벨이 아니라 엄청 커. 얘 정도면 대형 공룡도 잡겠다. 잡을 수가 있나? 이 속도 더 빨라요. 이 속도 빨라. 그리핀보다. 어우, 너무 이게 뒤로 오니까 시야가 가린다, 이게 막. 자, 일단 큰 양이 데려왔고요, 집으로. 진짜 크다. 띠용. 따라가기 끄고 한번 안장 만들겠습니다. 안장. 가죽이랑 철만 있으면 돼. 여기 있네. 자, 그 다음에 안장으로 들어가가지고 뭐더라? 이거였죠? 이거 파라케라테리움 플랫폼 안장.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, 됐어. 근데 한번 입혀보겠습니다. 플랫폼 안장을. 어딨니? 어? 얘 어디 갔어? <laughs> 야, 야, 어디 갔어 얘? 야, 어디 쳤냐 그 사이에 마. 야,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 뭐야? 아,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깜짝이야. 왜 싸돌아다니고 있어, 임마. 정신 차려, 임마. 야, 왜, 왜 여기서 와, 얘? 얘 왜 여기서 와요? 야, 너 일로 와. 야, 임마, 정신 차려. 야, 일로 와. 일로 와, 임마. 어디가? 일로 와. 얘 왜, 왜 돌아다녀, 얘? 불안하게. 안장 잘못 만들었으니까 다시 만들게 하나. 아, 얘 왜 지 스스로 돌아다녀, 집을. 케찰로 만들, 케찰로. 케찰 플랫폼 안장. 이거. 이거 맞죠, 이거? 케찰코아룰루스. 이거 맞아. 아까 내가 이걸로 잘못 만들었고, 이건 가지고 있을게, 그냥. 이거. 만들겠습니다. 케찰코아룰루스. 빠밤. 자, 그 다음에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아우, 너무 커. 야, 이거 왜 이래, 이거. 자, 여기다가 넣고, 플랫폼 안장. 됐어. 그 다음에 보면, 야, 이거 뭐야. <laughs> 이거 뭐야. 이거 뒤에 무슨 판때기 들고 있어, 얘. 뒤에 짐을 이고 있어. 플랫폼 안장 만드니까. 어, 할 수 있어. 야, 꼈어, 얘 지금. 야, 얘 어떻게 꼈어요, 잠깐만. 탈출해봐. 아, 지금 안장 꼈습니다, 지금 여기에. 안장이 껴버렸어. 이놈의 렉스들은 맨날 길 막아. 일로 와봐. 렉스 좀 뺄게요.
얘 빼고. 이제 되나, 이제? 가자. 가자. 이야. 얘 이거 뭐야. 엄청 큰데, 판때기가? 판때기 엄청 커요. 와, 진짜 크다. 와, 이거 진짜 익룡이다, 이거. 공격은 부리공격. 스킬. 어, 스킬 잡는 거 맞아. 스킬 잡는 거 맞습니다. 한번 테스트 해보자. 한번 누구까지 잡을 수 있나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트리케라토르. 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충분해. 각이 나와. 빠사. 야, 잡는다. 트리케라토르 잡습니다. 이제 중형까지 다 커버된다. 중형에서 대형 사이까지. 일단 이거 잡고 악어도 한번 잡아볼까? 내려놓고 악어. 빠사. 야, 이거 뭐야? 이거 개, 개사기인데요, 이거? 악어도 잡아요, 그냥. 악어도 잡고. 렉스? 렉스는 안 될 것 같아. 이 렉스가 될 리가 없어요. 너무 커, 렉스는. 렉스 빠사. 아, 뭐야, 트리케라토르가 잡혔어. 렉스는 안 잡힐 거야. 인간적으로 이거 잡힐 리가 없잖아요. <laughs> 아니, 이렇게 큰 애를 어떻게 잡아. 이거 아무리 힘이 좋아서 그러지. 그죠? 못 잡아. 렉스는 못 잡아요. 렉스는 못 잡고 어느 정도 크기가 되는 중대형까지는 잡을 수 있어요. 이제 중대형까지. 이 플랫폼에다가 뭐를 만들 수가 있죠, 여기? 야, 이거 판때기야, 판때, 판때기. 여기다가 뭐 만들 수가 있겠다, 진짜. 그러네요. 여기다가 저 풀을 심을까? 이거 여기다 심을까요? 그러면 움직이면서 싸워. <laughs> 그러면 움직이면서 싸우는 거야, 이게 이제. 얘 근데 혼자서 왜 계속 왔다 갔다 거려? 얘 어디 가지? 얘 계속 왔다 갔다 거려, 얘가. 순찰 모드 아니잖아. 얘가 계속 왔다 갔다 거려. 스-, 스스로 그냥 돌아다녀. 이유를 모르겠어, 왜 그런지. 와, 진짜 크다. 마음에 듭니다, 이거. 아, 얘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렉스를 올리라고요? 그게 되나? 한번 해볼까? 자, 렉스에 올라가 보자. 너 올라갈 수가 있대. 가자, 가자. 렉스 올라갑니까? 아니, 올라가는 게 일이네. 아, 야, 얘 어떻게 해서 올려야 되냐, 이거? 이거 안 올라가요, 이렇게 하면. 얘 머리를 들이대 계속 나한테. 이 옆에다가 블록을 만들어야겠다. 블록을 만들어가지고 계단을 만들자. 얘 비행 착륙장을 만들자. 여, 여기다 하자, 이거. 저기 있다. 이미 있어. 자, 여기다가 얘 착륙장 하나 만들었어. 이럴 줄 알고 내가 옛날에 만들어놨지. 자, 여기다가 한번 세워둘게요. 자, 이쪽에다가 얘를 세워두고 됐어. 완벽해. 자, 착륙. 오, 높이도 딱이야. 자, 그 다음에 렉스를 일로 데려와 보자. 자, 올라가 보자.
아, 방향 전환이 너무 힘들다 진짜. 아, 렉스 너무 안 좋아. 타고 다니는 거 진짜. 이게 왔다 갔다 이동하는 게 너무 힘들어. 돌려면 이렇게 삥 돌아야 돼. 자, 한번 올려볼게요. 야, 너 괜찮니? 왜 죽으려고 그러는데 표정이? 원망하는 표정이야 지금. 뭐하냐 이 자식아 이러는 것 같은데 지금. 됐어. 자, 됐다. 야, 렉스 올렸습니다. 자, 가보자. 가자. 가자. <laughs> 이거 뭐야? 아니, 야, 이거 뭐야 이거. 렉스야 가자. 야, 이거 뭐야. 렉스 올라갔어. 얘, 얘 안 죽어 얘? 괜찮니? 너 그, 어, 괜찮은 거 맞아? 이 렉스를 내가 이렇게 해서 컨트롤하면 안 떨어지나 이거 옆으로 해도? 잠깐만, 떨어지나 한번 봐보자. 야, 돌아와봐. 막, 막 돌아봐. 아, 이게 안 떨어져. 안 떨어져요. 어느 정도 균형이 잡혀 자동으로. 이거 어느 정도 균형이 잡혀요. <laughs> 그래서 안 떨어져. 뭘 해도 안 떨어집니다. 막 이래도 안 떨어져요. 와, 이거 엄청 좋다. 이거 진짜 공중 요새다 이제. 이제 앞으로는 렉스 이렇게 끌고 다녀야겠다. 그죠? 이거 되게 편하네 진짜. 와, 이거 진짜 인정합니다. 엄청나다, 엄청나. 여기다가 내가 항구 만들기 잘했다. 여기다가 이 앞쪽으로 좀 옮길까 이거를? 이쪽에다가 하나 옮겨가지고 얘 착륙장을 하나 만들어 놓자. 진짜 좋다. 이제부터는 또 내가 중후반 컨텐츠로 넘어간 느낌이 좀 심해요. 이것 때문에. 진짜 좋다. 와, 진심으로 좋다 이거. 야, 너 뭐하냐. 여기서 남의 위-, 등에다 똥 싸면 어떡해 임마. 이 렉스 이게 인성이 별로 안 좋네. 두 마리 됩니까? 자, 과연 렉스 두 마리 성공할 것인가? 각만 잘 잡히면 될 것 같아. 아, 요렇게 한 마리 세우고 그 다음 여기다 한 마리 세워보자. 이러면 될 것 같아. 두 마리도. 야, 보여줘봐. 두 마리 올리겠습니다. 이거 이제부터 피라미드 갈 때 쟤 태워가지고 렉스들 다 옮겨야겠다. 쟤 태워가지고 진짜 편해졌다 이제. 삶의 질이 향상됐습니다. 이 렉스 때문에. 아니, 렉스가 아니라 얘 때문에. 자, 올라가봐. 띠로리로리로리로. 야, 죽을라 그래. 어, 좀만 참아봐. 그래. 어, 미안해. 안 죽어. 안 죽어, 안 죽어. 괜찮아, 괜찮아. 어, 야, 두 마리 올라갔습니다. 자, 한번 날라보자. 가자. 야, 간다, 간다, 간다. 오, 된다, 된다. 이거 올리기만 하면 되네. 일단 올리면 안 떨어져요. 올리면 안 떨어져. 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, 이거. 야, 이거 렉스를 이거 나중에 한번 세 마리도 돼요? 이거 나중에 한번 철판떼기 좀 붙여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확인해가지고 최대한 크게 만들어서 렉스 이동수단으로 쓰겠습니다. 렉스 이동으로. 이게 에너지가 뭐 더 많이 쓰거나 그런 것도 아니야. 에너지 소비도 똑같아요. 와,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다 얘.